Holy shit. 아, 아우, 씨발 진짜 그냥. 어, 유도탄이야? 너 말 아니지 개자식아. 너 안에 사람 들어있지? 이, 이, 이건가 이거? 뭐야? 여기가 보스 그거임? Holy shit. Holy shit. 꼭 그렇게 처음 먹을 때 뱉어야겠어? 예의범절이 없네, 예의범절이. 아, 아우, 씨발 진짜 그냥. 어, 유도탄이야? 너 말 아니지 개자식아. 너 안에 사람 들어있지? 어, 한 대 더. 와, 너무 또 가까이 가면 안 돼. 아니 거의 유도탄이, 내가 말했잖아, 이거 사람 탄 거 맞다니까? 저 새끼 말 아니야. 고도의 과학력으로 이루어진 병기라고 저거. 열어. 한 입만! 그렇지. 어우, 거대한 도마뱀 새끼 이거. 명도 어른. 씨발 이거지 그냥. 어? 오, 오, 삽 지려. 이걸로도 안 되면은 여기서 한무 try 해야 돼. 여기서 뼈를 묻어야 돼 그냥. 백삼십사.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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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가 기니까 좀 많네 그래도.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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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존나 <laughs> 좋고. 좆됐다. 어, 뭐야? 어? 아! 와, 아니. 아, 뛰어서 피해야 돼?
Hello there.
난 나무랑 하나다. 나는 나무다. 나는 돌이다. 나는 나무요. 나는 돌일지니. 아니 가까이만 가도 공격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함?
Few inches later.
그렇지. 어떤데? 오, Beverage. 진짜 좁쌀만하게 달긴 한다. 아니 씨발 이래서 어느 세월을 잡아요? 어? 어 미안합니다. 죽여라.
이 게임 하면서 이렇게 차분했던 적이 없었는데 이럴 때 딱 소통이라도 해야 되는데 소통할 시청자가 없네. 그건 그것대로 좀 아쉽구만. 언젠간 소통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소통해요. 어. 이게 한 몸에 어, 얼굴이 세 개나 있어. 한 몸에. 맞서 싸우는 적 입장에서는 이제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니까 되게 혼란스러울 거야. 이게 no look 전투라고 정면을 보지 않고 싸우는 거죠. 존나 편하다. 아까 그 혈압 받던 트리가드 맞냐? 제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 게임의 풍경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네. 그동안 팍팍하게 살아오면서 모두 이렇게 다들 뭐랄까 이 사회의 경쟁 속에 어, 좋은 말을 하려고 했지만 딱히 떠오르지 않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얘 안, <laughs> 독살한 다음에 얘 자리 차지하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본인은 죽어가는지도 모른 채. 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안전하게 독살할까? 우리 그래도 선배님의 마지막을 이렇게 모기 약으로 보내드리는 건 좀 가오가 상하지 않나. 진짜 대룡조. 예, 기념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다. 치즈. 아, 좋아. 어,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오늘. 이제 진행을 좀 해보자. 와, 용의 트리가드도 진짜 앵간했거든요. 이제 뭐가 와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